아, 반갑습니다. 영흥도굴삭기로 인사를 할게요. 자, 오늘 영상은요, 어, 오 톤 어, 덤퍼에 어, 상차하는 영상이에요. 어, 흙 상차. 이렇게 위치를 딱 이렇게 잡아 주시면 돼. 그러면은, 어, 장, 장비가 이러고 있으면은요, 어, 어, 덤퍼가 여기 그냥 맞춰서 들어옵니다. 쭉 들어오면은, 실기 좀 위치까지 오면은, 어, 이렇게 크락션을 딱 누르면 서줍니다. 이랬을 때, 싹 상차 하시면은 맞됩니다. 어, 이렇게 상차 처음 하시는 분들은 흙을 갖다 못 가지고 놀거든. 이렇게 막 크게 많이 풀 필요 없어요. 살랑살랑 끝에부터요, 여기 싹 갖고 모아야 돼. 이렇게 싹 모아야 돼. 이렇게 어, 싹, 싹, 싹 모아 가지고, 어, 이렇게 탑을, 어, 모래탑을 갖다 쌓아야 돼. 쌓아 가지고 저, 저 앞쪽부터, 저 앞쪽부터 긁어서 오시면서 사모싸게 이렇게 이제 가지고 오면은 요 정도만 딱 뜨시면 돼요. 한번 딱 치, 치셔야 돼. 이렇게 한번 딱 치가지고 이렇게 실어야 안 흘립니다. 여기 주위에 흐르면은, 어, 좀 안 좋아합니다. 어, 또 이제 흙을 갖다 실을 때 흙을 갖다 가지고 놀지 못하고, 어, 처음 하시는 분들 이렇거든. 쭉 해서 여기서 막, 막 팔라고 이렇게 바가지를 하거든. 하면은 흙이 요런 식으로 파지거든. 이렇게 앞쪽에만 듬뿍 올려지고 뒤에는 흙이 없어. 이렇게. 이랬을 때 이제 초보 이제 티가 많이 나잖아요. 여기에서 장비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, 내가 일 년을 하든, 어, 육 개월 하든 오래 한다고 장비 잘하는 건 아니거든. 이게, 어, 항상 막 초보 티가 안 나게끔 살, 살 떠갖고 앞으로 싹 당기면서 요 정도만 뜨셔가지고 한번 툭 치야 돼. 이렇게 한번, 한번 툭 치면은 이제 옆쪽이 안 흐릅니다. 아, 이렇게 살살 상차를 하시면은, 어, 어디 가서든지 상차할 때만은, 어, 일을 갖다 잘한다 소리를 갖다 듣습니다. 그냥 멀리 뻗어야 멀리 있는 흙을 갖다가 다 긁고 오듯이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, 어, 앞쪽 흙을 갖다 웬만하면 안 끌, 어, 안 끌고 오게끔 이렇게 해야지만이, 어, 삼날 쪽으로 흙이 안 넘친다. 그래서 살살 이제 앞쪽부터 이렇게 채우는 거예요. 이렇게 살살 채우고 항상, 어, 바가지는, 대바가지는 오바거든. 이게 저 가득 실으면 진짜, 어, 오바라 오바 무거워요. 그래서 핀 같은데 링크 핀 이런데 무리가 많이 갑니다. 그래서, 어, 딱 상차할 때 팔십 퍼센트만 이렇게 떠가지고 상차를 하시면 된다. 어, 천천히 하시면 돼. 그래서 흙을 갖다 가지고 노셔야 돼. 무작정 막 흙을 갖다 자유, 자유, 자, 자유자재로 이렇게, 어, 흙을 갖다 갖고, 어, 놀 수가 있어야 된다. 이렇게 해야지만이, 어, 어디 가서든지 일, 일 잘한다 소리를 갖다 듣습니다. 어, 바가지를 갖다 자유롭게 내 손처럼 움직일 줄 알아야 된다. 아, 이렇게 어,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어, 처음 어, 하시는 어, 분들은 어, 주눅, 주눅 들지 마시고 자신감이라, 아, 자신감 딱 자신감 가지시고 하시면 된다. 이렇게 음, 아, 이렇게 음, 천천히 하시면 돼요. 이거 저 뭐 별거 아, 아닌 것 같아도 상차를 갖다가 했을 때 옆에 막 어, 이제 오래 하신 분들이 있거든. 어, 업자 오래 하신 분들이 이제 보고 있을 때, 어, 상차할 때 딱 보고 그래요. 아, 이 장비는 아니다 하면은 딱 안 써버립니다. 어, 안 불러줘요. 근데 상차할 때 바가지가 자유롭게 능수능란하게 움직인다. 딱 이랬을 때, 어, 이제 사장님들이 아, 이 장비 일 잘한다. 바로 막 판단을 해버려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상차할 때에도 자유롭게, 자, 옆에 있는 흙을 갖다가 모아야 돼. 이렇게 딱 모아갖고 탑을 만들어야 돼. 탑을 이렇게. 모든 상차나 마찬가지로 마지막에는 항상 이렇게 모으셔갖고 볼로가 이렇게 피라미드식으로 흙을 다 모으셔야 돼. 옆에 있는 흙을 이렇게 이래가지고 상차를 했을 때 그냥 어, 잘 된다. 이렇게 다 앞으로 당겨오면서 앞에 거만 뚝 이렇게 실어갖고 툭 치셔야 돼. 그래갖고 약간만 후진을 하고, 삼날은 아래를 안 내려오거든요. 위로 올려놓고 해. 그러면 처음 하시는 분 로, 롤링이 좀 센데 이걸 갖다 적응을 해야 돼. 삼날 안 받치고 어, 상차를 하고 삼날 안 받치고 일을 어, 하는 걸 갖다 적응을 하셔야 돼. 그래야 어, 어디 가서 일할 때 음, 잘한다 소리를 갖다 듣습니다. 크게 어, 크게 뭐 어, 주눅 들 거 없어. 그냥 자유롭게 이런 연습은 할 수 있잖아요. 바가지가 자유롭게 움직이는 거. 설 때도 멀리서 이래 가지고 막 요래 갖고 뜨면은 막 롤링이 세거든. 이리 하지 마시고 앞쪽에서는 한 이십 퍼센트 뜨시고 사십 퍼센트 뜨시고 어, 이 정도 왔을 때 이제 팔십 퍼센트를 갖다 떠가지고 살짝 한번 뚝 쳐야 돼. 네, 이렇게 하면 안 흐릅니다. 이렇게 천천히 하시면은 어, 이제 사장님들 봤을 때 아, 이 장비 잘한다. 어, 내일 일 시키도 어, 어, 되겠다. 이런 식으로 판단합니다. 자, 또 상차하는 데 있어 갖고 오 톤, 오 톤 덤프는 어, 어, 삼 엘씨 장비하고 공차 장비하고는 어, 환상의 어, 궁합을 갖다 자랑을 한다. 그냥 마무리할 때 좋아요. 이렇게. 어, 그래서 뭐 사실 그래. 오 톤 덤프 있다고 해서 뭐 돈을 추가적으로 받고 이러기는 힘들어. 어, 영업용이 아니라서. 그러기 때문에 어, 사실 뭐 돈 달라는 얘기는 안 해요. 근데 뭐 알아서 조금 좀 받고 뭐 안 주면 말고 그러는 형태입니다. 자, 이렇게 살살하고 이제 장비가 이제 저 이제 상차를 다 해주고 오 톤, 오 톤을 갖다 보냅니다. 보내고 나서 어, 이제 장비 올 동안에 이제 흙을 갖다 모아야 돼. 자, 이제 요리 싹 해가지고 공토가 올랐을 수 있을 만큼 흙을 갖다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나라실합니다. 나라실하고 이제 앞쪽으로 이제 가서 저 앞쪽 흙을 갖다 당겨 와야 돼. 자, 요로 살짝만 빼고요. 이렇게. 음, 장비 올 동안에. 자, 올라가서 이제 먼데 흙을 갖다가, 어, 자, 요 정도면 올라가서 이제 삼날을 딱 내리고, 음, 삼날을 내리고, 이렇게 들리도 되거든. 한꺼번에 당기지 마시고, 위에부터 살살 이렇게, 살살 이렇게 치시고, 어, 이렇게 당겨오고, 건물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요런 데 사고를 많이 쳐. 얘를 숙이고, 요리 딱 내렸을 때, 저, 앞쪽 말입니다. 그, 어, 붕대, 암대 앞쪽이 말이 건물에 이제 치갖고 사고를 많이 칩니다. 그랬을 때 항상 뭐 조심히 하셔야 돼. 이렇게, 어, 천천히 딱 오 톤, 오 톤을 갖다 보내놓고서 살살 이렇게 당기시고 해야 된다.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에 헬조랑하고 이제 조금 후진해서 이제 모아 놓는 거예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 모아 놓고, 상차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. 육 더블도 그러고, 어, 삼 엘씨 장비 삼 더블도 그러고, 상차 하는데 있어가지고 처음 하실 때, 아, 그래야 바싹 긴장합니다. 별거, 어, 아니, 아니게끔 생각하는데 아니에요. 그 옆에서, 어, 업자분들 보고 있을 때, 어, 상차가 막 자유롭지가 못해. 그게 주눅 들지 마시고, 어, 옆에 거 먼저 다, 다, 이렇게, 이렇게 긁어서 이제 탑을 갖다 싸줘야 돼. 모든 상차는 다 이렇게 하시고, 음. 자, 이제 한가위입니다. 아, 추석 잘 보내시고요. 어, 어서, 어서만 능수능란하게 어, 하셔가지고, 어, 어, 돈을 갖다 제대로 받고, 어, 일하고 또 돈 많이 벌어서, 어, 어, 가족들하고, 어, 옷 한벌 사 입고, 어, 하고 했으면 합니다. 자, 영도굴삭기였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